반갑습니다. 일월 이십칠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도 한국장 관련해 가지고 어, 어제 오늘 했던 부분들 좀 리뷰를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저는 이제 상한 어제 나왔던 종목 중에 끌고 가려고 했던 게 이제 스파 반도체하고 아이에이 이 두 종목을 이제 꼭 가려고 했고요. 어, 두 개 다 대슈팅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크게는 먹지 못했습니다. 예, 뒤에 어, 직접 음, 뒷부분 매매를 못 해가지고 에, 오늘도 이제 좀 순차적으로 어, 했던 매매들 어, 보면서 어떻게 들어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진산업 같은 경우가 이제 오늘 당일 주도주로 이제 치고 올랐거든요. 예, 전형적인 타점에서 그들 다 먹고 나왔습니다. 뭐 어떻게 보면은 항상 거기 많이 올라가는 것들, 뭐 이런 부분들, 어, 몇 프로 올랐습니까? 이게 뭐 사 퍼센트대 올랐고 했는데도 제가 뭐 일, 이 퍼센트에서 이제 빼는 거 보면은 어, 못 먹은 게 아쉽기도 하지만 어, 내려갈 때 그런 부분들을 어, 탈, 탈출할 수 있는 어, 과정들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뭐 일 분 사이에 어, 한 종목씩 한 종목씩 해서 넣고 빼기 때문에 어, 다른 종목들을 여러 번 하면서 충분히 더 많이 먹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로 해서 저는 어, 매매 습관을 어, 만들었기 때문에 어, 별로 아깝지는 않습니다. 저런 게. 에스에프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제, 이제 모바일로 하면 정확한 타점은 못 들어갔지만 어쨌든 거기 눌림 줄 때 이런 부분에서 슈팅 나올 때 부분들, 그 다음에 눌림 줄 때 이런 부분에서 끌고 올라가는 부분들, 이런 데서 이제, 어, 먹고 나왔고요. 어, 여기서도 이제 두 번째 이제 눌림 구간 이런 데서 이제 먹고 나오고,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, 어, 이걸 어, 보시고 끌고 가시는 분들은 뒷매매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슈팅 나오는 것들, 이런 것들 공부해 보십시오. 이제 저는 이제 방법은 있는데, 뭐 제가 이제, 어, 가르쳐, 이 부분은 좀 가르쳐 드릴 수는 없는데, 어, 시간이, 어, 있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매매를 하, 하셔도 됩니다. 자, 공부를 해보시면, 어, 답이 있습니다. 저런 부분들도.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에이 같은 경우도, 어, 눌림 왔을 때 상한, 어, 매매법을 해가지고 이런 데 짧게 먹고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돌아나가는 부분에서 이제 좀 짧게 먹고 나오고, 어, 이런 부분도 이제 슈팅 나왔죠. 예. 그래서 이제 에스에프 반도체 아이에이, 이제 제가 그 말하는 어떤, 어, 검색, 어, 게 나오는 어떤 종목 두가 검색이 아니라, 어, 전일, 어, 상한 나온 종목들 중에서 골라서 하는 매매 같은 두 가지 다 오늘 대슈팅들이 나왔습니다.
어, 그 다음에 상신브레이크. 상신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스윙 관점에서 이제 들어가서, 어, 먹고 나왔습니다. 이쪽 구간을. 어, 물론 또 대슈팅이 나왔네요. 좀 뭐 저는 이 스윙 관점이 요즘 이제 만들어 놓고 계속 보는데, 오늘도 이제 스윙 관점 종목이, 어, 여러 개 나왔는데 거의 뭐 백 퍼센트 다 상승을 했거든요. 지금 몇 개는 좀 사라진 것 같은데, 뭐 예를 들면은, 어, 뭐 무림 에스피 같은 경우도 바로 이제, 어, 슈팅 나오고, 뭐 뒷부분 구간 또 슈팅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에스엘 같은 경우도, 어, 이런 거 이제 슈팅 나왔죠. 어, 그 다음에 케이씨티씨 이런 거는 뭐 좀 짧게 나온 거고, 신세계건, 신세계도 좀 짧게 이제 뒤에서 이제 치고 올라가네요, 이게. 그 다음에 케이티에이치, 케이티에이치도 이런, 이런 구간, 상신브레이크, 상신브레이크 이런 구간 구 퍼센트, 엘티씨 이런 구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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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높네. 아, 삼 퍼센트네. 선익스 이거는 좀 안, 안 나왔네요. 그래서 이제, 음, 이런 어떤 스윙 관점의 매매에서, 어, 끌고 가는 검색식이 나오는 거, 이런 부분들은 최소 사 퍼센트씩 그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것만 활용해도 상당히 이 제 책에 나와 있는 스윙 기법으로 해도 엄청나게 진짜 확률 높은 매매로 돌아가기 때문에, 그 다음에 뭐 이거 오늘 열 시 반까지 상한 세 종목 그대로 나왔죠. 알로이스가 여기 나왔다, 여기서부터 나와가지고 여기서 먹고 나갈 수 있는 거 뭐 칠 퍼센트 구간. 그 다음에 에스맥, 에스맥도 여기, 여기서부터 나와서 끌고 왔으면은 이걸 먹을 수 있는 구간 팔 퍼센트 구간. 그 다음에 아침에 사만 네트워크, 사만 네트워크 있죠. 이 그대로 여기 나오고, 그 다음에 이 끌고 이제 뒤에 또 올라가고 상한 올라가는 거. 이 세 종목이 이제 나왔었거든요. 이제 뒤에 이제 지금 뭐 구영테크, 어, 음, 엄청나게 또 나왔네. 그 다음에 신라에스, 어, 이런 걸 좀 많이 빼고 했지만 결국 또 상한 올라가고, 동원시스 이런 것도 뭐 구 퍼센트. 이거는, 어, 이거는 정말, 어, 저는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상한 가는 거는 그냥 상한 찍거든요. 이게 물론 상한 찍고 내려올 수는 있지만 그 팔 퍼센트 구간을 그냥 실시간을 다 보여주기 때문에, 어, 정말 이거는 스윙, 스윙하고 상한, 이번에 거기 해, 설명했던 종합버전에 냈던 것들은 제가 매일매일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정말, 어, 완성이 됐을지는 몰랐는데 매일매일 보면 매일매일 그냥 확률 높은 그 타점을 그대로 다 나오거든요. 가끔 저도 요 몇 주 놀랄 수, 놀랄 때가 많습니다. 정말 너무, 어, 정확해가지고.
어, 그 다음에 원익큐브, 어, 그 다음에 뭐야, 사마네트워크. 근데 저는 어, 조금 먹고 났죠. 짤짤이 매매이기 때문에. <laughs> 나와도, 나와도, 어, 일, 이 퍼센트 또는 이제 삼, 사 퍼센트, 어, 그 안에서 다 매매를 합니다. 그런 걸로, 어, 짧게 먹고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냥 일, 이 퍼센트 그냥, 어, 욕심 안 부리고 그런 종목들 여러 개 해서 에스맥, 어, 나오는 종목 그대로 했죠. 이런 것도 뭐 이 퍼센트, 일, 이 퍼센트, 일, 이 퍼센트 뭐 이렇게 먹어도 육 퍼센트 나옵니다. 이렇게 에스맥, 세운메디칼 일단 뭐 일, 이 퍼센트 정리를 하고, 이것, 어, 어, 아침에 나왔는데 러브러브 이거는 뭐로 들어갔죠? 똑똑똑 얘는 투블락으로 들어가다, 들어가려다가 좀 일찍 들어가가지고, 어, 조금만 먹고 빠지길래 빠졌습니다. 원래 정확하게 투블락 했으면은 이런 걸로 이제 먹고 나와야 됩니다. 로보로보, 현대바이오. 네, 여기까지가 오늘 해가지고 오늘도 뭐 다 수익이고요. 오늘은, 어, 지수가 좀 빠지긴 하는데, 어, 장은 상당히 좋았습니다. 어, 그 다음 어제 또 했던 것도 한번 볼까요? 로보스타. 아, 로보스타도 이제 상한가 매매법 해가지고 뭐 슈팅, 슈팅 나왔죠. 십육 퍼센트 올랐네. 그다음에 이제 돌아서 투블락 관점에서 이제 먹고 나오는 거 그런 식으로 해서, 어, 했고, 엘지 하우시스, 엘지 하우시스 이제 눌림 타점 그대로 뭐 나왔죠. 이런 것도 뭐 일, 이 퍼센트 이렇게 먹고 나오고, 어, 유니테크노, 유니테크노는 수익 관점으로, 어, 들어가가지고, 어, 어, 오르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안 올랐네요. 한 이 퍼센트 정도, 어, 선에서 이제 마무리했습니다. 이 같은 경우는 유니테크노, 압타머사이언, 얘는 이제 투블락 관점에서 이제 먹고 나오고, 가스테 발작이 좀 힘들었는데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안 해야 되는 매매들이거든요. 이게, 어, 한번 나왔던 슈팅이 나왔던 애들을, 어, 다시 이 팔아먹기 위해서 들어오는 구간인데, 제가 모바일을 하다 보니까 이걸 일봉을 못, 못 봤거든요. 원래는 안 해야 되는데, 어, 못 모르고 이렇게 그냥 제 눌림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모바일로 했는데 그게 많이 빠져가지고 돌아서 이렇게 거의 뭐 손절로 나왔습니다. 똔똔 손절로 나왔는데, 이게 이제 모바일하고의 이제 컴퓨터하고의 차이인데, 집에서 할 때는 어 이런 어떤 일봉, 주봉, 그 다음에 이제 호가창, 그 다음에 뭐 제가 외인이나 어 기관들 그런 어떤 보는 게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 보면서 좀 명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, 모바일은 정말 그 호가창 하나로만 좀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에, 좀 힘든 매매를 할 때가 있습니다. 앞번에는 뭐 신용인지 전, 증거금인지 그걸 못 봐가지고 또 그런 매매. 모바일 하다 보면 이렇게 어, 몇 가지 이제 실수해서 들어가는 그런 영역들이 나오더라고요. 그럼 뭐 어쨌든 돈은 꾸준히 버니까. 그다음 센코 같은 경우도 이제 어, 눌림에서 좀 더 떨어져서 이제 또 먹고 나오는 부분들 강하게 떨어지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삼성제약, 어, 어제는 좀 매물 적겠네요. 삼성제약 그 전날 삼 일 전에 한 거고, 이제 뭐 또 전, 전체 한번 리뷰를 드렸는데, 이게 뭔데 또 갑자기 튀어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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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성제약. 예, 어쨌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제 다 이제 수익으로 끝났습니다. 어, 지금 뭐 나오는 거 보면은 상한 종목, 가는 종목에서 빠지는 거, 음, 뭐 이미 다, 어, 이런 뭐 이런 건 좀 남았네. 했으면 알로이스, 삼성 큐. 어, 이런 것들은 이제 낙주 패턴으로 조금씩 이제 밀리면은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. 뭐 이런데 또 한 번 밀리면 이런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. 예, 오늘도 여기까지 이제 좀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